와우.
단내가 여기까지 나.
제가 직접 따서 맛 한번 보고 말씀드릴게요. 주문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까주세요. 우와. 몇 번 안 씹었는데 없는데? 너무 맛있다. 더 없나? 와, 진짜 맛있다. 이거 한번 먹어볼래? 혹시 그거 아세요? 제주도민들은 이걸 더 찾으세요. 통째로 먹는다는 거. 베어 먹어. 궁금하죠? 어떤 맛인지. 이것도 따로 팔고 있으니까 같이 주문해서 한번 먹어보세요. 맛있네? 이거는 5개가 들어가고요. 이 사이즈는 10개가 들어가는 사이즈예요. 먹고 싶은 사이즈로 구매하시면 되는데, 아, 힘들어. 역시 농사일은 힘들어. 카메라 켰어. 이거 두 가지는요, 3kg짜리고요. 1.8 작은 거 선물용으로도 좋고요. 큰 거도 두 박스 포장 끝. 아이고 예쁘다. 많이 사주실 거죠? 많이 드세요. 맛있어요. 네. 제주 애플망고는 탐나망고에서
믿고 주문해줘.
감사합니다. 제주 애플망고를 판매 중입니다. 네이버에서 탐나망고를 검색해주세요. 하루 일당 안 바꿔. 요 봐라 요. 요거 가져왔다. 바꿨다.
현명한 거다. 진짜 맛있더라 근데.
이게 더 비쌀걸? 내 일당보다? <laughs> 나 너 안 준다. 혼자 다 먹을 거라. 근데 어떻게 하다가 애플망고를 하시게 된 거예요?
뭐야?
에? 뭐라고요?
먹고 싶어가지고.
아, 처음에 먹고 싶어서? 아, 그렇게 시작하셨다고 합니다. <laughs>